자, 안녕하십니까. 범어구제 명품관입니다. 오늘도 12월 28일 일요일, 아, 29일인가 오늘? 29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첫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전부 다 있습니다. 명품도 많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다 소개 못한 게 제 실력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1번이 여성 물건으로서 지금 추워 얼어 죽을까봐 한번 꺼내봤습니다. 자, 이거, 자, 보이시죠? 모양이 좀 안 좋게 보이네. 이게 오리털 90%, 80%, 솜털 80%, 깃털 20%로 의해서 빵빵합니다. 빵빵하고, 제목은 66 사이즈, 이름은 뭐 세미스라나? 한국에서 만들었습니다. 안에 솜털이 빡빡 들어가지고 빵빵합니다. 이 정도 같으면은 겨울에도 얼어 죽지 않습니다. 자, 세미스 66 사이즈 여성 거 올립니다. 이게 엉덩이까지 살짝 덮이죠. 자, 색상 좋고 상태 좋아요. 자, 이거 18,500원. 자, 첫 번째 물건 18,500원에 배송비 포함해서 여러분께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물건은 지금 현재 어제 아래까지 계속 낸 게 가져온 게 한 2,000점 됩니다. 2,000점. 2,000점 되는데 아쉽게도 105, 110은 거의 없습니다. 많이 팔려가. 그래서 현재는 100 사이즈, 95 사이즈 엄청 많이 있습니다. 자, 제가 원래 덩치 좋은 사람을 좋아하는데, 자, 우리 업장에는 덩치 좋은 사람 오지 마세요. 95 최고 좋아합니다. 95 오시면요, 사이즈가 95 오시면 3개 사면 하나 더 드릴 정도로 반갑습니다. 모든 물건 80%가 95, 100이에요. 패딩부터 시작해가지고 와이셔츠, 티, 니트 등등 여러가지. 자, 요 색상은 1번입니다. 엷은 밤색이고요. 여성분들이 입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작대기를 해도 이해해 주세요. 이번에 카메라 다이를 잊어버려 가지고 이런 데다 옮겨서 뒀습니다. 아주 좋아요. 18,500원. 자, 솜털이, 오리 솜털이 80%, 깃털 20%, 드라이 해놓은 제품입니다. 가서 바로 입으시고 1년 있다가 내년 봄에 5월달쯤 드라이 하면 됩니다. 18,500원 사이즈 66 사이즈 여성분 겁니다. 자, 여성분 겁니다. 자, 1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안 사면은 내립니다. 내립니다. 내려갑니다. 자, 1번 내려가고, 1번 내려가고, 자, 2번 올리겠습니다. 이거 빵빵한 좋은데 1번에 18,500원짜리 배송비 포함해서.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올립니다. 요거 좀 올리겠습니다. 두 번째 거. 허허, 이거. 요것도 여러분 알겠지만은, 자, 이건 뭐야? 아하, 저 바보같이. 야! 있잖아. 이렇게, 이거 된 거는,
여기에 고란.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거 바뀌겠습니다. 작전 변경. 이거 해놓은 거 있나? 푸마. 푸마 사이즈. 허허. 엑스라지. 오랜만에 105가 나왔네. 자, 푸마. 역시 등치가 큰 좋네. 제 앞에 커피 약간 흘렸지만은 세탁하면 됩니다. 푸마 얇은 패딩입니다. 사이즈 105. 두 번째 거. 이거 드라이비 빼고 푸마 거 사이즈 100입니다. 105입니다. 자, 상태 좋고요. 두 번째 거 푸마 사이즈 105. 이거 세탁하면 됩니다. 물 세탁. 오케이. 세탁비 빼드려 가지고 배송비 포함해서 13,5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매장에 오시면 10,000원에 그냥 드리는 겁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13,500원 두 번째 푸마. 상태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뒤에도 좋고 뒤에도 이렇게 멋집니다. 아주 멋집니다. 뒤에도. 자, 보시면 알겠지만, 자, 푸마가 막 날아다닙니다.
얇은 패딩. 자, 얇은 패딩 입고 여러분들 간단하게 일할 수 있는 노가다 하시면 됩니다. 작업복은 최고입니다. 자, 2번 푸마 105 사이즈 얇은 패딩 내려갑니다. 얇은 패딩 내려갔고.